롯데공인티비입니다. 지금 보시는 물건은 전원주택지 또는 주말농장으로 적합한 토지매매 물건입니다. 지목은 전으로 면적은 삼백사 평입니다. 위치는 경북 울진군 온정면 조금 이 리에 위치하고 인근 관광지로는 백암온천이 있습니다. 백암온천과의 거리는 승용차로 약 칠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먼저 위성사진을 보시겠습니다. 여기가 매매 물건 현장입니다. 땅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나쁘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남쪽 인근에 여기가 버스 정류소입니다. 버스 정류소에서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약간 경사지게 올라가는데요. 거리는 도보로 약 일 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. 여기도 집들이 좀 있고요. 오른쪽 인근에 동쪽 인근입니다. 조금 이리 마을회관이 여기 있습니다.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. 여기가 매매 물건 현장 입구 진입로입니다. 진입로는 도로폭 사 미터로 윗마을로 가는 입구이기도 합니다. 도로는 콘크리트로 포장되어 있습니다. 도로와 밭 사이에 작은 구가 있습니다. 경운기가 들어갈 수 있도록 다리가 놓여져 있고요. 여기는 들깨밭입니다. 안으로 좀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. 밑에 쪽에는 들깨밭이고 좌측에 물 흐름이 좋도록 굴을 만들어 놓았습니다. 위쪽에는 고사리밭입니다. 토질은 마사흙과 황토흙이 섞인 땅입니다. 들깨밭 위쪽은 고사리밭입니다. 고사리밭에서 남쪽 방향으로 본 모습입니다. 봄에 고사리를 수확하고 나서 지금은 다 베낸 상태입니다. 봄에 또 올라오겠지요. 또한 이 땅은 남쪽으로 내려다보고 있어서 햇볕이 잘 드는 곳입니다. 지금 화면은 도로 쪽에서 본 모습입니다. 도로에서 밭으로 경운기가 들어갈 수 있도록 작은 다리가 놓여져 있습니다. 여기가 마을버스 정류소입니다. 여기서 이렇게 올라갑니다. 약간 경사지게 올라갑니다. 이 땅입니다. 그리고 남쪽 방향에 여기 큰 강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. 물이 상당히 맑습니다. 이 땅과의 도보 일 분 거리에 남대천 상류 계곡이 있습니다.
마을 앞에 이런 계곡이 있는 청정지역입니다. 계곡 중간에 깊은 물웅덩이도 이렇게 있습니다. 이 사진은 상공에서 본 땅 모양입니다. 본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용적률은 백 퍼센트입니다. 땅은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은 천오 제곱미터 삼백사 평입니다. 이 땅에 주택 한 동 짓고 텃밭 가꾸면서 전원생활하기 딱 좋은 땅입니다. 남쪽 방향 상공에서 이 땅을 본 모습입니다. 이 땅의 뒤쪽은 경사가 완만한 야산입니다. 이 땅의 공시지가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기준으로 일 제곱미터당 칠천팔백삼십 원입니다. 이 땅의 면적은 천오 제곱미터니까 칠천팔백삼십 원 하면은 전체 토지의 공시지가는 칠백팔십육만 구천백오십 원 되겠습니다. 이 땅에서 바다가 있는 후포항까지 거리는 승용차로 약 이십팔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 땅 주위를 살펴보겠습니다. 이 땅은 마을과 마을 중간에 위치하고 남향이라서 햇볕이 잘 들고 좋습니다. 평지보다 약간 높은 곳에 위치하여 전망도 아주 좋습니다. 이곳은 그 유명한 백암온천이 승용차로 약 칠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지리적 여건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. 전원주택지나 주말농장을 찾으시는 분에게 적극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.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오른쪽 밑에 빨간 구독 글자 눌러주시고 왼쪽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영상 매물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. 구독은 무료입니다.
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물건 상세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매매 물건지 주소는 경북 울진군 온정면 조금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지목은 전으로 면적은 천오 제곱미터 삼백사 평입니다. 이 땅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일 분 거리에 위치하고 백암온천까지 거리는 승용차로 칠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. 현재는 밭으로 이용 중이고 이 땅의 용도는 전원주택지나 또는 주말농장으로 적극 추천드립니다. 진입도로폭은 사 미터 콘크리트 포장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. 매매 가격은 몽땅 이천오백만 원에 싸게 나와 있습니다. 지금까지 경북 울진군 온정면 조금리에 있는 싼땅 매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